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오늘은 이 행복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물론 이제 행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행복과 그 행복에 조금이라도 부합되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 볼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것, 그리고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는 행복하고 싶고 기쁘고 괴로움이 없었으면 좋겠고 이러한 많은 마음가짐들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삶을 살아갈 때는 참 힘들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이렇게 여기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간들에 항상 같이 엮여 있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사람 관계일 거예요. 인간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만큼 힘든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마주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연에 의해서 우리는 괴로움을 더욱더 많이 호소하게 됩니다. 그게 자식이 될 수도 있고 부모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직장, 친지, 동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융통성 있게 어느 정도 피해야 되는 이런 인연에 대해서는 피하고 가까이 하게 되는 인연에 대해서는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이 행복에 조금이라도 가깝게 나아갈 수가 있게 돼요. 사실 어떤 사람을 바라봤을 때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기는 하지만 정작 나에게는 안 좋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나한테는 정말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이기도 한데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항상 마이너스 요인만을 심어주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어요. 즉 이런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정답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나와 이 사람이 맞고 안 맞고 그런 궁합적인 부분은 좀 요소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이런 궁합은 사실 부부간의 궁합도 보기도 하고 연인 간의 궁합도 보고 부모 자식 간의 이런 궁합도 보기도 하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인간관계를 내가 이어가는 이 삶에서 내가 피해야 되는 유형, 그리고 피해야 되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어, 미리 이거를 파악하고 피하는 것이 좋다 이겁니다. 특히 내 삶에 있어서 항상 마이너스 요인을 심어다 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내 곁을 두면 둘수록 내가 좀 더 마이너스가 되고 내가 점점 기운이 저하되고 무거워지기 때문에 그보다 더한 무거운 인연들이 나한테 더 들어올 수 있게끔 내가 길을 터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들이 있다면 조금씩 멀리 하는 것도 좋아요.
그거는 내가 조금 더 행복하기 위해서 나름의 방편을 쓰는 겁니다. 그 사람을 나쁘게 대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업을 덜 짓게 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내가 어느 정도 지혜로서 조금 분별하고 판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내가 무언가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항상 저 사람이랑 무언가를 하면, 의논이라도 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고 무언가 결정을 할 때 더 큰 좋은 결과물을 가져오기도 하고 그렇다 하면 가까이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나와 궁합이 맞는 사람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내가 가벼워져요. 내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주변에 좀 긍정적이고 좋고 안정적인 기운들이 나한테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온전히 안정적이고 참 원만한 그런 존재로서 자리를 이제 매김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그러한 그릇을 가지고 있다 보니 마찬가지로 그러한 기운들이 또다시 나한테 담기려고 해요. 계속 이런 것들은 복리라고도 하죠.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좋게 좋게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한 식으로 인간관계의 궁합을 보는 건 되게 중요해요. 또 요즘에는 띠로 어느 정도 궁합에 대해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나랑 어느 정도 맞는 띠, 맞지 않는 띠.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겠죠. 그래도 그 해에 태어난 나름의 동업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나름 이 부분을 통해서 반, 부, 아, 분별을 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씩 알고 가는 것과 알지 않고 그냥 무작정 사는 것과는 나름 차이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원만하고 고통이 없는 그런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